십오일 명동성당 교육관 옥상에서 양심수석방, 남북공동올림픽 쟁취, 군사정권 반대, 한반도 평화와 통일 등을 외치며 할복투신한 조성만 열사의 유서를 읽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차분하고 담담하게 읽어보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신의 이름으로 아멘. 척박한 땅 한반도에서 태어나 인간을 사랑하고자 했던 한 인간이 조국 통일을 염원하며 이 글을 드립니다. 한반도의 통일은 그 어느 누구에 의해서도 막아져서는 안 됩니다. 조국이 분단된 지 어언 사십사 년, 일제치하의 조국을 구하고자 자기의 삶을 버리고 싸워갔던 자랑스러운 독립군의 정신은 인류를 자기 나라의 이익을 뽑아내는 장소로 여긴 미국에 의해서 땅에 묻힐 수밖에 없었으며, 그 대리 통치 세력인 해방 후의 정권들에 의해서 이 땅의 주인인 민중들은 어느 한 구석 성한 곳 없는 사회에서 민족의 바램인 조국의 독립과 통일을 이야기만 해도 역적으로 몰려 세상에서 삶을 뿌리 뽑힌 채 갈수록 비인간화되는 모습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몇 년 전 혈육을 부여잡고 말을 잇지 못하는 이산가족들의 모습은 이 땅의 현실이며, 노동형제들, 농민들, 학생, 공무원, 경찰, 사병 등등 반쪽이 된 조국의 구성원들이 처해 있는 현실은 차마 양심을 가진 인간을 편안케 하고 있지 못하는 상황입니다. 이 모든 모습의 원인들은 바로 한반도를 본국의 이득을 위한 땅으로 여기는 미국과 그 대리 통치 세력인 군사정부의 일차적인 책임이 있다는 것은 외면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올해 열리는 올림픽도 미국과 현 군사정부의 기득권 유지에 필요한 행사라는 것은 의심할 나위도 없으며, 올림픽을 통해 한반도를 영구 분단화하려는 것은 이 민족의 가슴에 못을 박는 행위입니다. 민족 문제의 해결은 조국 통일로서만 가능하다는 사실로 볼 때 한반도의 통일을 가로막는 미국과 군사정부의 반민족적 행위는 우리에 의해서 막아져야만 합니다. 한반도에서 미국은 축출되어야만 합니다. 한국 현대사에 있어서 미국의 등장은 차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황을 동반했습니다. 민족의 독립을 외쳤던 제주도민의 학살인 사삼, 한국전에서 보여준 미군이 우리 민족에 가했던 살상, 오일육의 지원, 저 잊을 수 없는 팔십 년 광주 학살 등 오직 제국의 이익을 위해 존재하는 미국의 모습은 이 땅을 단 한 발의 원폭으로 초토화시킬 수 있는 상황을 유발하고 있으며, 더 이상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손으로 조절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민족 문제의 해결은 미국을 축출함으로써만 가능하다는 사실은 더 이상 민족 반역으로 여겨질 수 없습니다. 군사정부는 반드시 물러나야 합니다. 오직 정권욕에 가득 찬 현 군사정부는 이 땅의 현실을 은폐한 채 미국에 대한 사대적인 태도를 표명하며 정권 유지에 혈안이 되어 있다는 사실은 더 이상 조국의 운명을 그네들 손에 맡길 수 없다는 판단을 낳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민족의 한인 광주학살을 주도한 현 군사정부, 자랑스런 조국 아메리카의 후예들, 다가오는 올림픽은 반드시 공동 개최되어야만 합니다. 분단 고착화와 정권 유지와의 타협에서 이루어질 올림픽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남한과 북한이 같이 참여하여 민족 화해와 민족 통일을 이루는 기반이 되어야만 합니다. 우리는 한국전쟁 이후 서로 철천지 원수가 되어 살아야만 하는 현실 속에서 같은 형제라는 낱말을 잊고 살아왔습니다. 통일이 국시가 아니라 반공이 국시인 현실 속에서 국민학교 음악책에서는 우리의 소원은 통일이라는 노래가 없어지는 것을 목격해야만 했으며 통일에 대하여 논의했다고 국가보안법이라는 족쇄가 채워지는 현실을 뜬 눈으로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도대체 누가 반민족적이고 도대체 누가 애국하는 사람인지 구별하지 못하는 현실. 우리는 아무 거리낌 없이 민족의 동질성을 찾아야 합니다. 그랬을 때만이 진정한 통일은 이루어질 수 있으며 한 민족이 함께 어우러지는 세상에서 평화를 맞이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현재 우리나라 사람 중에서 남북 공동올림픽을 거부할 집단은 현 군사정부와 그 밑에서 민족을 팔아먹는 사람들 이외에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올림픽은 민족 화해의 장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찢어진 우리나라를 하나 되게 해야 합니다. 진정한 언론 자유의 활성화, 노동 형제들의 민중생존권 싸움, 농민 형제들의 뿌리 뽑힌 삶의 회복, 민족교육의 활성화 등등 이루 헤아릴 수 없는 무수한 문제를 쌓아놓고 있는 현실 속에서 지금 이 순간에도 무수한 우리의 형제들이 고통받고 있다는 현실은 차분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인간에게 더 이상의 자책만을 계속하게 할 수는 없었으며 기성세대에 대한 처절한 반항과 우리 후손에게 자랑스러운 조국을 남겨주어야 한다는 의무감만을 깊게 간직하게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떠오른 아버님, 어머님 얼굴, 차마 떠날 수 없는 길을 떠나고자 하는 순간에 척박한 팔레스타인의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한 인간이 고행전에 느낀 마음을 알 것도 같습니다.
아멘.